지금까지 여러분 일단 윤석열 당선자를 시키기 위해서 정말 모든 시민단체가 너무나 고생하셨습니다. 그래도 한마음이 되어서 이렇게 하니까 반드시 큰 물결을 이룰 수 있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지금 윤석열 당선자가 아직까지 취임식도 안 했는데 지금 4.3 사태에 제주도를 갔다 왔습니다. 자, 이런 것만 보더라도 윤석열 당선자가 과연 혼자서 이 5년을 과거의 이명박 정부 그리고 박근혜 정부와 같이 또 우리 애국 세력들에게 피눈물 나는 이런 일을 또 할까? 여러분 염려되지 않습니까? 걱정되는 상황이 또 다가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연설 한번 하라 그래서 제가 조금 준비를 해왔는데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에게 동의를 구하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자유진영은 좌파, 좌익 세력과 싸워서 우리는 이기는 여러분 혁명 세력이 돼야 되는데 맞습니까? 지금까지 일방적으로 저들에게 당해왔습니다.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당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바로 광화문에 흩어져 있는 세력 때문입니다. 지금 광화문 2019년 6월 8일을 기점으로 광화문에서는 진정한 자유우파의 결정적인 단결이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결국 이렇게 뭉쳐서 그 거대한 물결을 통해서 우리는 저 문재인 일당들이, 저 공산주의자들이 대한민국을 공산화시키는 것을 그때부터 우리는 막지 않았으면 이 나라는 바로 문재인에게 저 북한의 연방제로 바쳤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맞습니까? 저는 반드시 그렇게 된다고 생각하고요. 2019년 6월 8일 대한민국의 역사적인 문재인 하야 운동은 지금 대한민국의 현대사에 영원히 기록되어야 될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까? 네. 자, 그런데 여러분, 또 대통령이 되고 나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지금 광화문에서 우리는 반드시 뭉쳐서 이렇게 거대한 물결을 이뤄왔는데 여기서 또 이 큰 군항이 있는데 쥐구멍이 구멍을 뚫으면 여러분 이것이 또 흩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광화문에서 지금 또 흩어지는 이 자유시민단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래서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절대로 안 됩니다. 저는 광화문에서 이 시민운동을 19년째 해왔습니다. 근데 여러분, 제 혼자 아무리 뛰어도 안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대한민국의 이 정책적인 것을 제대로 바꾼 게 없습니다. 그런데 제가 정말 반갑게도 2019년 6월 8일 문재인 하야를 외치는 바로 대한민국의 선각자이신 종교 지도자 전광훈 대표님께서 이걸 외칠 때 제가 제 스스로 찾아가서 대한민국에 이런 분이 있구나. 정말 저는 대한민국의 목사님들 별로 신뢰하지 않았는데 아, 이렇게 정말 믿을 수 있는 분이 계시구나 해가 제가 직접 찾아가서 대한민국 엄마 부대와 한 몸이 돼서 지금까지 싸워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금 항간에 우리의 이 자유진영에 파괴 세력들이 생겼습니다. 그 파괴 세력들은 바로 우리 자유진영을 흠집내는 세력들입니다. 여러분, 이런 세력들이 되겠습니까? 안 되겠습니까? 안 되지요. 그런데 여러분, 광화문에서 같이 일했던, 정말 같은 한몸이 됐던 심하부 목사님이 지금 전광훈 목사님이 감옥에 간 이후에 딴 살림을 차렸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딴 살림을 차린 분이 또 한 분 있습니다. 내가 지금까지 이 시민운동을 하면서 자유우파의 어떤 사람도 저는 비판하지 않습니다. 왜? 한 몸이 돼야 돼. 그런데 이 거대 물결의 흠집을 내고 있는 이 광화문의 이런 세력들 때문에 통합이 안 된다면 여러분, 이것은 누가 좋아하겠습니까? 바로 좌파 좌익들이 가장 좋아하지 않겠습니까? 이것을 해서는 절대 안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제가 오늘 윤석열 당선자에게 반드시 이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서, 그리고 오늘 우리 시민단체 여러분들도 반드시 주시해야 될 얘기를 제가 좀 적어왔습니다. 자, 여러분, 자유진영, 우리 좌파 좌익에 더 이상 먹잇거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두 번의 자유파 진영에서 수난을 당해왔습니다. 그것은 바로 광우병과 촛불 세력들이었습니다. 지난 9년 가까이 촛불 혁명꾼들에게 가짜뉴스, 그리고 생산업자, 유통업자 이들에게 우리는 권력을 찬탈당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과거 정부를 비난해왔지만 지금의 김정숙이를 보면 과거 정부를 절대 욕해서는 안 되는 그런 집단이 지금의 문재인 집단입니다. 자, 윤석열 정권이 지금 출발을 앞두고 비참하게 무너진 대한민국의 국정농단 패거리들, 저 촛불혁명 저들을 저대로 용서해서는 대한민국의 윤석열 정부는 성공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민단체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진영에도 반드시 저들과 맞설 강력한 혁명 내전을 일으킨 좌파들에게 지레 겁먹는 저런 정권이 돼서는 안 되기 때문에 우리는 반드시 광화문 자유진영 애국 세력들이 뭉쳐서 이 자리에 여러분들이 반드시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광화문 자유진영으로 모두 뭉치고 더 이상 딸란 딴살림을 차리는 이력 세력들에게 반드시 질책해 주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지금 우리가 믿고 있는 정치권은 저들과 맞서 싸울 능력이 없습니다. 그럴 용기도 그리고 그들 DNA도 없습니다. 우리는 강력한 응집력으로 맞서 나가 싸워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반드시 자유진영이 흩어지면 망할 수밖에 없고 윤석열 정권은 성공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시민단체를 빌어 다시 한번 이렇게 혁명적인 전투를 앞장서서 세워주신 우리 전광훈 혁명당 대표님에게 감사를 드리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윤석열 당선자가 저 국회의원, 국민의힘, 저 기회주의자들을 데리고 대한민국의 극자, 깡패들 눈치나 살피고 그들의 선술에서 미리부터 무릎 꿇어주는 힘약한 DNA를 가지고 있는 국민의힘을 믿고는 이 나라 5년이 절대 바로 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맞습니까? 저는 저 망나니 극자 깡패들을 절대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제 생각으로는 윤석열 정부나 자유진영에서는 100년이 가도 이것을 제대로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극자 좌익들은 악랄합니다. 악랄하기 때문에 멀쩡한 정권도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이런 마당에 우리가 정말 나태하고 흩어지면 절대 안 됩니다. 자, 제가 이 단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광화문 이동욱 어사회장, 그리고 심하부 목사님, 그리고 안희환 목사, 정신 차리세요. 저는 이 바닥에서 19년 됐습니다. 여러분들보다 저는 앞장서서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싸워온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이 오랫동안 싸워봐도 저들과 맞서 이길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거대한 조직을 통해서 저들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여러분 맞습니까? 맞으면 박수 쳐주세요. 네, 오늘 이 시민단체 여러분들에게 호소합니다. 반드시 광화문으로 뭉쳐주시고 천만 서명운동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면 제가 이 연약한 여성으로서 아스팔트에서 뛴 마지막을 자유통일로 장식하도록 최선을 다해서 싸워나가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큰 박수 부탁합니다. 제가 식사 시간이 아니면은 나가자! 싸우자! 뭉치자 하겠는데 밥 나올까봐 못합니다. <laughs> 고생했습니다. 지금 그 신청자가 굉장히 많이 들어왔습니다. 우선 GK 연구 전략개발은 박승부 장군, 조세사 학회장 정백용 박사, 그 다음에 부산에 올라오신 이혜선 장로 이런 분들이 쫙 신청을 했는데 먼저 박승부 장군을 좀 모셔서 그동안 연구한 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5분을 넘기지 마십시오. 너무 길면은 다른 사람이 못합니다. 지금 줄을 너무 많이 섰습니다. 자, 박승부 장군 큰 박수 부탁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박승부 장군입니다. 국사 23기생입니다. 그리고 우리 여기 정마훈 목사님, 그리고 우리 저기 김주열 회장님 이런 자리 마련해 주신다고 너무 고생하시고 지난 5년 동안 나라 지킨다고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이번에 윤 당선자가 당선이 되었습니다. 저는 우리 최악은 피해야 되겠다. 아마 우리 우파 국민들이 대부분 생각할 때 우리 최악은 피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가지고 최악을 피했습니다. 이제 안도의 한숨을 쉬게 되고 이것이 앞으로 환호의 향파리가 울릴 수 있도록 우리가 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입니다. 그야말로 제가 최악을 피했으니까 이것은 차선이다, 선이다 이렇게 말하고 싶지 않았어요. 차악이다. 이 차악을 우리는 차선으로 만들어야 되고 최선으로 만들어야 되고 최고의 대통령이 되도록 그것이 우리 대한민국의 미래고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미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차악을 최고로 만들자 하는 겁니다. 저희들은 월남에서 매고사원 소빙할 때도 100명의 배두홍을 놓치더라도 한 명의 양민을 보호해야 된다는 그런 철학과 신념과 진심을 가지고서 평생 저희들이 군생활 다 하셨을 겁니다. 저희는 국민의 군대고 국민을 지키고 국가를 지키는 군인의 역할을 갖다가 지금까지 해오고 훈련해오고 교육해왔습니다. 저희들이 40년 전 저희들한테 오늘 40년 전부터 현재까지 국민에게 세뇌된 게 뭐냐? 자, 우리 여기 군 출신들, 여기 장교들, 장군들, 당신들은 대한민국 국민을 죽인 집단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40년 동안 국민을 세뇌시키고 교육시켜 왔다는 것입니다. 역사를 갖다가 역사가 진실이 아니죠. 이걸 우리가 바로 잡아야 된다. 윤정부에서도 이런 면을 알고 역사를 바로 잡아야 된다. 우리의 건국과 대한민국 기적을 이룬 분들이 이승만 대통령, 박정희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 전두환 대통령도 40년 동안 세뇌된 국민에 의해 가지고 가장 형편없는 공화국이고 국민을 죽인 집단이다. 이런 식으로 교과서에서부터 역사에서부터 교육을 시켜왔습니다. 저는 이 문제가 바로 돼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역할을 갖다 해야 될 분들이 오늘 여기 계신 광화문에 그동안 5년 동안 국가를 위해서 불철주야 일을 했던 여기 계신 분들입니다. 여기 대부분 다가 시민의 단체장이고 각 분야에 대표하는 분들입니다. 정말 존경스럽고 존경해야 되고 서로가 인정을 해줘야 될 분들입니다. 그리고 광화문에 나왔던 많은 팀들, 저도 4, 5년 동안 계속 광화문에 나가서 계속 관찰을 했어요. 동화면세점, 교보문고, 서울역 다 봤는데 그야말로 각자가 서로 욕하고 비방하지 말고 각자 10배, 100배를 키워가지고 모두가 합치란 그런 생각으로 해왔습니다. 지금도 우리 여기 오늘 계신 여러분들도 그동안 고생했던 태극기 집회라든가 나라를 위해서 일을 했던 분에 대해서는 그야말로 내 밑에 나오라, 내 밑에 나오라 이게 아니에요.
항상 당신을 인정하는 연합 합동을 한다는 개념으로 그 네트워크를 형성해서 같이 동참하고 같이 할 수 있도록 그래 만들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김국성 아까 김국성 대장께서 말씀하신 것 중에서 하나 제가 군인으로서 또 한마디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이 한반도 적화 통일한다는 게 노동당 규약에 나와 있지요. 방법은 평시에 이동호, 이총근, 우리 저기 김덕성 대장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야말로 선거를 통해서 북한이 개입해서 100% 친북 정권을 만들어 나가면서 대한민국을 전복시키고 공산혁명 전략을 완성하겠다 이런 이야기 하셨고, 두 번째는 그야말로 위기시에 대한민국이 위기가 났을 때는 그야말로 남파 간첩들 지금까지 15,000명이 들어왔는데 여기 세뇌된 인원들 해가지고 15만 명이 대한민국에서 대한민국 전복시키기 위해서 지금 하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사실 하나 관심 가졌는 게 특히 대한민국이 지난 근세 40년 동안 가장 위기가 있었던 데가 아마 광주 사태 때문에. 그래서 그때 저희 군 입장에서는 북한에 그거는 제가 하는 것보다는 많은 보고서라든가 미시아의 보고서에서도 북한의 특수부대를 비롯해가지고 정치인 중심으로 내려왔다는 것 갖다가 그야말로 명백하게 증거가 돼 있어요. 이거 없애려고 엄청나게 자기에서 노력하죠. 그래서 그 문제에 대해서 지난번 때도 제가 한번 질문도 하고 이야기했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북한은 15,000명이 들어왔지만은 대한민국에 위기가 있을 때는 집중적으로 대한민국에 보내서 그 지역 지역을 중심으로 해서 전국적으로 확산해서 대한민국을 무력남침 혹은 적화 통일한다. 그러면서 저는 북한의 특수부대가 확실히 내려왔다는 거고, 그 당시에 80년 3월 달에 제가 최전방에서 수색대장할 때 또 무장공비를 잡았죠. 소대장 할 때 김신조 일당도 하나 잡았죠. 그래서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우리는 이런 역사적인 문제에 대해서 여기 계신 여러분들도 인식을 하고 그야말로 현재 탄생된 윤 정부에 대해서는 차기지만 최선의 최고의 대통령을 만드는데 여기 있는 광화문에 있는 여러분들도 그 역할을 먼저 해야 됩니다. 잘 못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6개월, 1년 계속해서 서포트하고 잘 못됐으면 우리가 야단치고 앞장을 서야 되겠죠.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합니다. 지금 워낙 많이 신청을 해가지고.